사월 십사일 국내 주식시장 리뷰하겠습니다. 코스피 지금 이십삼 포인트 올랐고 이십, 이천사백오십오 마감했거든요. 지금 중요한 거는 이 노란 네모 안으로 들어왔고 십일선 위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 대형주들이 대부분 십일선 위를 회복한 한 모습이에요. 그 코스피 차트처럼. 지금 중요한 건, 더 중요한 거는 이천오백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백이십일선에 가까워집니다. 오늘 미국 시장 일단은 좋게 진행되고 있는데 추가 상승, 코스피도 그 따라서 추가 상승 가능한 모양이니까 일단 이 노란 네모를 걸치고 돌파할지 아니면 한 번에 상승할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 칠백팔로 마감됐고 이십일선 위에서 마감됐거든요. 그리고 이 노란 네모가 저항자리이자 지지자리였는데 살짝 돌파하면서 백이십일선 이 라인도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목표는 여기 이전에 저항자리, 지지자리였던 여기 오십일선, 오십일선을 회복하는 건데 대략 지수로는 칠백이십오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 일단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백이십일선 회복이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보입니다. 오늘은 현대차 보겠습니다. 현대차가 일단 오늘 양봉이 나와서 저점을 지키는 모양이 되었어요. 오일선 envelope 하단, 그래서 이 노란 네모 박스 유지했는데 추가 상승 가능한 모양이라서 일단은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아 보겠습니다. 기아는 이제 팔만 천삼백 원 여기 저점을 지키는 양봉이 나와서 오일선 회복이 가능해진 형태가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물론 양봉 나온 거 중요했지만 내일 또 추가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좋은 소식이 있었고요. 그리고 팔십만, 한때 팔십만 원 돌파하면서 마감, 이제 칠십구만 이천 원 마감됐는데 다시 팔십만 원 아래로 돌아왔고요. 중요한 건 노란 박스 여기 더 쳐놨는데 이걸 돌파한 상승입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일단 가능한 모양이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조선주 이슈가 다시 호재를 자, 호재로, 호재로 작용해서 일단은 조선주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 여기 envelope 하단 지킨 모양에서 꾸준히 상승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 노란 박스까지 왔습니다. 노란 박스 쳐놓은 이유는 여기에 저항인 자리였고 여기도 일단 저항 자리였기 때문에 쳐놨고 지금 이거를 돌파할 수 있는 모양이긴 하거든요. 그러면 목표는 팔만 칠천이백 원 여전히 그렇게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없었더라도 충분히 가능한 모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돌, 추가 상승으로 해서 팔만 칠천이백 원을 돌파할 수 있다고 볼 수, 보이는 차트 모양입니다. 현대중공업 보겠습니다. 현대중공업도 여기 보면 하락 추세에 있었거든요. 요거를 돌파하는 상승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 위에 네모인 삼십칠만 천오백 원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윗부분에 지지라인과 저항라인까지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이 되었거든요. 지금 보면은 여기 볼린저 밴드 중심으로 상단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까지 이제는 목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lg화학, lg화학도 일단은 오늘 양봉 마감은 했는데 윗꼬리 길게 남기면서 이 노란 네모의 저항을 보였던 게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어, 너무 긴 윗꼬리였기 때문에 하락의 가능성도 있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kb금융, kb금융 윗꼬리 약간 남기면서 노란 네모 여기 저항 자리에서 마감됐는데 십일선에서 마감됐거든요. 여기 십일선에서 마감됐다 보니까 일단은 양, 추가 양봉 가능하진, 가능한 형태입니다. 목표는 이십일선 회복입니다. 여기 이십일선 회복을 일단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차전지 코스모신소재, 코스모신소재도 일단 이십일선 아래까지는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 라인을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나노신소재, 나노신소재도 일단 이십일선 그리고 envelope 하단 밑을까지 올 수 있는 상황이 되었는데 이 라인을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은 여기 이렇게 사월 삼일부터 상승 추세 탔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저항을 보이고 있는데 뭐 중요한 건 노란 네모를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일단은 한 번 더 내일 하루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pi첨단소재, pi첨단소재 이십일선 아래 마감되었고 지금 이제는 여기 지지라인이기도 하거든요. 이제는 여기 이 지지, 이 지, 윗꼬리 넘겼던 부분과 여기 이십일선 부분에 노란 네모를 유지하면서 돌파하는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제주반도체 보겠습니다.
제주반도체 지금 사백팔십일 선까지 올라왔어요. 사백팔십일 선이 장기로 봤을 때 더 회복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볼린저 밴드 하단도 지켰고 여기 오백칠십일 선 지켰 돌파했고 오늘 사백팔십일 선 나왔으니까 이 사백팔십일 선과 오백칠십일 선 사이 이 사이를 유지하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퀄리타스 반도체. 퀄리타스 반도체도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 백이십일 선 지켰고요. 그리고 나서 오일선 돌파하면서 이십일 선 저항 남겼어요. 이전에도 여기 한 차례 이십일 선 저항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이십일 선 저항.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저항 보였던 자리와 지금 지지하고 있는 라인 이 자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lx세미콘. 엘엑스세미콘은 지금 자리가 여기 지지 라인이었고 여기 저항 라인이 네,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유지하면서 이십일 선 회복하는 게 모습이 필요합니다. 가온전선 보겠습니다. 가온전선 사만 원대 복귀했고 그리고 여기 노란 네모 미리 쳐놨던 곳 지지 라인과 저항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연속으로 두 차례 같은 위치에서 저 윗꼬리를 남겨가지고 여기가 큰 저항대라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추가 양봉이다. 그래서 노란 네모 안으로 들어간다면 이십일 선 회복에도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에 내일 모양이 중요해졌습니다. ls마린솔루션, 요거는 여기 사백팔십일 선 지킨 이후에 상승세가 나왔어요. 나오고 있고 지금 백이십일 선까지 회복한 상-, 상황. 내일도 추가 양봉 가능한 상태인데 지금 일단 여기 보면은 중요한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양봉이 나온다면 이 중요한 자리를 돌파함으로써 다음 지-, 저항 라인을 테스트할 수 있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두산로보틱스 보겠습니다. 두산로보틱스의 노란 네모 돌파하는 양봉으로 이십일 선 회복에 가까워지는 모습. 그리고 현대마린솔루션. 현대마린솔루션은 여기 저점을 높이는 반등이 계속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백이십일 선을 따라서 우상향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추세선도 이렇게 저항을 높여 갔고요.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어, 곧 여기 갭을, 갭 상승을 회복했다는 거거든요. 갭 상승 회복했고 오늘 추가 상승함으로써 이제는 이전에 저항 라인이었던 이 라인을 돌파한 것도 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추가 상승이 일단 가능한 형태예요. 뭐 물론 저항자리가 있을 겁니다. 저항자리 있을 텐데 내일 만약에 양봉이 나온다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고, 내일 음봉이 나온다면은 이 오일선과 가까워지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 한번 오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오늘 좀 크게 올랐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대미포 보겠습니다. 현대미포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백이십일선 돌파한 이후에 사 일 연속 상승이에요. 이것도 내일 상승이 나온다면 일단은 신규 매수는 힘들고, 만약에 조정이 나, 매, 조정이 나온다면 이 지금 이 동그라미 쳤던 이 부분에서 한번 매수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시프트업 보겠습니다. 시프트업 최근에 계속 떨어지다가 사월 구일 저점 이후에 여기 사월 십일 목요일에 오일선 회복하는 양봉 이후에 추가 양봉으로 오일선 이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오늘 양봉으로 여기 큰 음봉이었던 자리를 이제는 회복할 수 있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추가 양봉이 나오면 좋지만 이 네모를 유지해도 나쁘진 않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결국에는 여기 이십일선 회복을 목표로 할 수 있겠습니다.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보겠습니다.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여기 두 차례 저점 지켰고 그 월요일, 금요일, 월요일 연속 양봉으로 이십일선까지 회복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매수세가 나온 상승세로 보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육만 삼천 원 이 라인이 중요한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ig넥스원 보겠습니다. lig넥스원은 오늘 좀 크게 올랐고요. 이 노란 네모 돌파하면서 오십일선 회복하는 모습. 그래서 일단 볼린저 밴드 상단도 있고요. envelope 상단도 있으니까 여기 이 자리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대선 테마주 몇 개 볼게요. 이 이준석 테마고요. 전 주말에 십사 퍼센트라는 지지율 발표 이후에 오늘 좀 호재로 작용해서 상승으로 만들어졌고, 대신 윗꼬리 남기고 밑꼬리로 유동성이 엄청 컸었거든요. 그만큼 많이 위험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상승을 했기 때문에 노란 네모를 돌파했기 때문에 일단 노란 네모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 게 중요하고, 내일 만약에 추가로 양봉이 나오거나 음봉이 나와도 여, 여기 노란 네모를 들어가는지 아니면 이 자리를 지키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넥스트아이도 이준석 테마고요. 요거는 여기 금요일날 이후에 오늘 월요일만 밑꼬리 올리면서 크게 올랐어요. 그러면서 여기 칠백사십칠 원에 가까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추가 상승도 일단 가능한 모양입니다. 다만 이제 대선 테마주다 보니까 이렇게 양봉이 나오더라도 윗꼬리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좀 봐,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 한덕수 대선 테마고요. 시공테크입니다. 요거는 오늘 장중, 장중에 그 대선 출마 불출마 이슈로 좀 크게 작용 올랐고요. 지금 아직 남은 건 알래스카 관세 이슈거든요. 재료 소멸 아직 끝나지 않았고, 그리고 대선 아직 불출마한다는 확실, 확실한 메시지도 안 좋기 때문에 일단 계속해서 그 시장에서 반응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윗꼬리 크게 남겼고, 노란 네모에서 유지됐기 때문에 뭐 노란 네모를 유지한다면은 계속 살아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pn풍년 보겠습니다. 이거는 민주당 김동연 그 대선 테마고요. 오늘 추가 하락이 있었어요. 여기 이 저점을 지켜야 되는데 이 추가 하락을 이걸 지키지 못하는 음봉이 크게 나와갔기 때문에 저점이 깨진 모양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평화산업 보겠습니다. 평화산업 김문수 대선 테마고요. 요거는 오세훈 불출마 이렇게 한 이후에 반사이익 얻었습니다. 이번에 순수하게 그냥 삼십 퍼센트 그냥 끌어올렸기 때문에 그 추가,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모양이 아닐까. 또 문제는 또 윗꼬리입니다. 장중에 윗꼬리 남겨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는 건 공통점입니다. 진양산업 보겠습니다. 요거는 오세훈 대선 테마고요. 불, 주말에 불출마 선언하고 나서 월요일날 바로 그 갭하락으로 시작하고 하한가 기록한 모양입니다. 이게 만약에 정상적이었다면은 삼 일 연속 음봉이었으니까 이 백이십일 선이냐 지키냐 이백사십일 선 지키냐 이렇게 했겠지만, 그리고 여기서 또 이탈했을 때 여기 이 선을 무조건 지켜야 됐던 상황이었겠지만, 문제는 갭하락이 바로 나옴으로써 여기 이전 저점에까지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저점이 지금 없거든요. 그러니까 더 떨어질 수 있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크게 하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조심해야 되는 주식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상 국내 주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